안녕하세요, 집다움 구독자 여러분. 오늘 집다움은 서대문구 경기대로에 위치한 충정로 유앤미 아파트 33평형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TV를 거실에 두지 않고 대신 서재로 꾸며졌습니다. 자녀 교육을 위해 거실을 서재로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이번 현장의 인테리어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대표님, 이번 현장 고객님께도 좋은 소식이 있다고 들었어요.
아, 네. 이번에 이 현장 고객님의 아드님께서 S대 붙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아시죠, S대? 샤대, 샤대. <laughs> 자연스럽게 책 공부와 친해지려면 환경도 중요한 거 아시죠? 아들을 서울대에 합격시킨 고객님의 인테리어 노하우 오늘 배워가세요. 고객님의 가족은 평소에 독서를 즐기시고 TV를 거의 보지 않으시기 때문에 거실을 도서관처럼 만들고 싶어 하셨어요. 또한 현관에서 바로 거실이 보이지 않는 것을 원하셨고 복도를 만들고 싶어 하셨습니다. 더불어 덴마크의 디자인 가구인 무토 1300짜리 테이블을 사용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일반적인 테이블의 너비가 800에서 900 정도인 것과 비교하면 상당히 큰 테이블이라 이 테이블을 사용 가능할지 가늠해보는 과정도 필요했어요. 또 구축 two bay 평면에서 늘 하던 레이아웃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집다움의 필요성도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시안이 나왔습니다. 완성된 작업물이 아닌 시안이라 다소 완성도가 떨어지는 점은 감안하고 봐주세요. 이 시안에서는 구축 two bay의 특징인 현관과 거실이 분리되지 않는 문제를 해결하고 책장을 충분히 확보하면서 뻔한 레이아웃에서 벗어나기 위한 책장을 비스듬히 연결해 벽을 만들었습니다. 벽에서 떨어져 있는 책장이라 양쪽에서 모두 책 수납이 가능하므로 수납량이 많아집니다. 1300 와이드의 책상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반대쪽 벽면에는 벤치를 제안드렸어요. 평면을 더 디벨롭하기 전에 고객님께 시안을 보여드렸을 때 고객님께서 상상만 하셨던 것들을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도면으로 표현하니 생각하셨던 느낌이 아니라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또 복도 공간을 늘 활용하는 공간이 아니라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어렵다는 점이 있어 아쉽지만 이 시안들을 드랍하고 공간 활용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신발장으로 현관과 거실을 구분하는 레이아웃에 디테일을 더하기로 했습니다.
대표님, 그 많은 시안들 다 드랍하셨는데 아깝지 않으세요?
네. 사실 이 고객님과 7월 3일 날 처음으로 이제 시안이 나왔는데 그때부터 공사 완성되기 전까지 한 10가지 정도의 시안을 뺐었던 것 같아요. 갈아엎고 갈아엎고 아쉽기는 했는데 완성되고 보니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디자인 누가 뽑았어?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축 two bay 평면이라 거실과 현관의 분리가 필요했는데 신발장을 가벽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신발장에는 가로로 쭉 지나가는 우드 디테일을 넣어 재미를 주었고 중간에 빈 공간을 두어 답답함을 피했습니다. 기둥을 타고 돌아서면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이 녹아있는 거실 공간입니다. 고객님과 여러 번 미팅을 거치면서 고객님께서 간결하고 실용적인 것들에 가치를 두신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그 취향이 잘 반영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한 화이트가 베이스 컬러로 쓰였고 약간은 투박하지만 간결하면서 현대적인 무토 테이블이 자리를 잡아 자연스러운 우드 느낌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벽면에는 레어로우의 화이트톤 시스템의 선반이 설치가 되어서 미니멀하고 모던한 무드를 완성해주고 있어요. 이제 이곳에 고객님께서 입주하셔서 고객님의 소장품과 책들이 꽂히게 되면 진짜 이 가족만의 분위기가 완성이 되겠죠. 맞은편에는 상하부장이 놓여 있는데 미드웨이에는 상당히 강한 패턴의 세라믹이 쓰였습니다. 넓은 평면인 세라믹에 강한 패턴을 더해서 공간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고가의 자재인 세라믹이 허투루 쓰이지 않도록 깨알지게 상부장 안쪽에도 세라믹을 적용을 하고 그 세라믹이 돋보일 수 있도록 유리장으로 구성했습니다. 여기서 집다움의 디테일 깨알 자랑할게요. 천장에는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는데 현관 타일의 매지, 가벽의 매지와 라인 조명의 선을 일치시켜서 시공했다는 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쪽 베란다와 통하는 터닝 도어는 커튼이 이어지도록 해서 포근한 느낌과 사용성을 높여드렸어요. 이 댁은 부부와 곧 성인이 되는 자녀로 가족이 구성되어 있어서 거창하게 요리를 하거나 여러 명이 다 같이 둘러앉아 식사하실 일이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주방에 아일랜드를 두지 않았고 거실에 커다란 테이블을 둔 만큼 이곳에는 간단한 식사만 가능하도록 2인용의 작은 테이블만 두었습니다. 상부장은 바닥재와 색을 맞춰서 우드로 시공을 했어요. 미드웨이의 세라믹과 하부장의 화이트와도 잘 어우러집니다. 확장된 주방 베란다 공간에는 냉장고를 깔끔하게 넣었고 날개벽으로 살짝 가려지는 곳에 밥솥 등 소형 가전을 넣도록 계획해서 주방 관리가 더 깔끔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의 아파트 평면에서는 안방이 제일 넓고 제일 해가 잘 드는 곳에 있는데요. 침실은 넓을 필요도 없고 숙면을 위해 해가 잘 들 필요도 없어요. 이 댁의 고객님께서는 이런 부분을 생각하시고 기존의 작은 방을 침실로 구성하시고 안방 자리에 드레스룸을 구성을 하셨습니다. 해가 잘 들지 않는 방에 드레스룸을 구성하게 되면 쉽게 곰팡이가 슬고 옷이 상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해가 잘 드는 곳에 드레스룸을 두면 그런 신경은 덜 써도 되겠죠. 햇빛에도 옷감은 잘 상하는데 이 부분은 장에 문을 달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안방 자리에 드레스룸을 구성을 하니 안방 욕실과 세탁기가 있는 베란다와도 연결이 돼서 동선이 짧아진다는 큰 장점도 생깁니다. 외출 후 바로 드레스룸으로 들어와 가뿐하게 탈의를 한 다음에 욕실로 들어가 씻고 물기 없는 드레스룸에서 뽀송하게 옷을 입으면 되겠죠. 세탁기가 드레스룸 밖 베란다에 있으니 창을 열고 세탁물을 넣으면 끝입니다. 동선이 이 안에서 다 끝난다니 너무 좋네요. 드레스룸 벽면에는 옷을 수납하실 수 있도록 빵빵하게 붙박이장을 넣었고, 다른 벽면에는 옷 매무새와 눈바디를 체크할 수 있도록 전신 거울을 넣어드렸어요. 도어 인방 라인에 맞춰 벽과 거울에도 매지 라인을 주니 보기가 좋습니다. 침실에는 숙면을 위해 침대 위에는 아무것도 두지 않았습니다. 침대 헤드에 간접 조명과 독서등을 넣어 어두운 곳에서 갑자기 밝은 조명을 켜야 해서 불편함을 겪으시는 일이 없도록 했습니다. 창이 북쪽을 향해 있어서 해가 많이 들지 않는 만큼 암막 커튼을 달기보다는 허니콤 블라인드로 빛이 은은하게 투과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고객님 아파트 밖으로는 철길이 지나고 있는데 KTX, 그 다음에 1호선이 다니기 때문에 소음이 굉장히 심합니다. 이 방은 베란다를 확장을 해서 창이 외부와 직접 연결되기 때문에 소음을 줄이려고 사중창을 설치를 했습니다. 예전에도 창동 대림 아파트 현장에도 바로 옆에 지하철길이 있어서 사중창을 설치를 했었거든요. 제 뒤쪽으로 지금 전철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무려 사중창을 시공을 해서 그때 소음 측정기로 사중창의 효과를 실험했었는데 사중창을 닫았을 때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던 결과를 얻었었어요. 이 댁에서도 그때와 같이 사중창을 설치를 해서 소음을 차단을 해드렸습니다. 그때의 실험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링크를 걸어둘 테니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부탁드립니다. 딱 지나가네요. KTX. <laughs> 네, 확실히 소음이 나는데 지금 빨리 문을 닫아보면 2개, 3개, 4개 이렇게 하면은 소음이 들리지 않습니다. 네.
욕실은 두 군데 모두 샤워형으로 시공해드렸습니다. 기존 안방 욕실은 거실 욕실보다 좁은 편이라 수조가 없는 tankless 형태의 변기를 설치를 해서 공간을 확보를 해드렸습니다. 공용부에 쓰인 것과 같은 무늬가 없는 밝은 타일을 썼는데요. 칼로 두부를 잘라놓은 듯이 반듯하고 깨끗한 느낌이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충정로 유앤미 33평형 현장 어떠셨나요? 전체적인 화이트 자재들의 깨끗한 느낌도 좋았고, 원목의 테이블, 주방의 상부장, 바닥재 우드 컬러가 집에 전반적으로 쓰인 화이트가 차갑게 보이지 않도록 보완해준 점도 좋았습니다. 거실에 책장과 커다란 테이블을 두어 자연스럽게 가족 구성원들이 테이블로 모이게 되는 구성도 좋았고, 그 덕에 집안에 조용한 도서관 분위기가 만들어진 점도 배울 만한 점이었습니다. 간결한 인테리어에 한 방에 임팩트를 준 세라믹의 사용법도 기억에 남고, 안방 자리에 드레스룸을 구성을 해서 효율적으로 동선을 확보한 부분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에도 저희 고객님뿐만 아니라 구독자분들의 삶도 풍요롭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집다운 집, 나다운 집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더욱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